자, 구십구 페이지 구십구. 자, 개념확인 문제 일 번 문제부터 합니다. 사람의 신경계, 신경계 보면은 자, 이거와 척수 누구? 어, 뇌. 뇌와 척수로 구성된 어, 중추 신경과 그리고 온몸에 퍼져 있는 말초신경으로 구분한다. 그래서 일 번 다시 뇌, 뇌와 척수, 그리고 이 번은 어, 중추신경계, 중추신경계와 그리고 말초신경계로 구분한다. 쓰면 돼요. 다음에 자, 뇌 됐고, 다음 사 번 빈칸. 소뇌는 자, 대뇌와 함께 수의운동 같다. 수의운동이 무슨 말 뜻이냐면 우리 마음대로 우리 의지대로 하는 운동이야. 수의운동은 딱 그냥 우리 의지대로 하는 운동 이렇게 보면 돼. 그래서 소뇌는 대뇌와 함께 수의운동, 그러니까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운동을 조절하고, 그것이 뭐냐면 앞으로 가 하면 앞으로 가는 거야. 그죠? 그래서 몸이 이것을 유지하는 거야. 어, 평형 감각이, 어, 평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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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형 유지한다. 평형 유지. 그죠? 다음에 오 번에 항상성 누구야? 간뇌. 간뇌. 그래서 간뇌가 망가지면 사람 맛이 가요. 이렇게. 맛이 가니까 간뇌. 그래서 오 번에 간뇌. 다음 육 번 눈. 눈 누구야? 눈은 중간뇌. 전에 것을 이름하면 중뇌라고 부르거든. 그래서 중뇌 또는 뭐 중간뇌 다 똑같아. 그래서 우리 눈에 대한 거다. 다음에 이제 칠 번 심장, 호흡, 소화. 뭐야? 저는 몸통. 누구야? 연수. 칠 번 연수. 연수. 그리고 다음에 팔 번 뇌와 척수 사이, 신경 사이에서 정보를 전달하는 역할은 척수 반사 중추다. 응? 뭐야? 아, 얘는 뭐 척수? 척수? 어, 이거 허전해. 척수. 척수, 척수. 척수 쓰면 돼요. 어, 그래서 이거 뇌하고 척수, 그죠? 뇌하고 척수다, 그죠? 근데 중추신경 얘기하는 거. 일 번 문제. 다음은 자, 뇌의 구조다. 그죠? 먼저 먼저 A는 뭐게? A 명칭. 그지? A가 대뇌. B는 어, 간뇌. C는 역시 중간뇌. D는 어, 뒤에 소뇌. E는 연수. 그죠? 이건 기본이고. 다음에 이제 시상과 시상하부를 구분한다. 그래서 가가 그것이 곧 첫 번째가 답은 간뇌. 첫 번째가 간뇌고 간뇌. 그래서 B가 되고, 두 번째 추리 기억 맞아? 네, 네, 대뇌. 다음 수의운동 조절 평형. 이것은 그 소뇌 D, D가 되고, 심장 호흡 뭐야 연수 E, E가 되고, 뇌줄기 그래서 안구 중간뇌 C가 되고, 눈은 중간뇌. 다음 이 번 문제.
자, 세트 문제 아니고? 이거 문제. 자, 대뇌, 대뇌 설명 첫 번째, 겉질은 백색질, 속질 회색질, X 틀린 거 반대로 겉에가 그 회색질, 안쪽이 백색질이다. 외워야 돼요, 외워야 돼. 두 번째, 좌우 반구로 나눠지면 그죠? 대뇌 주름, 아 표면에 주름, 아 주, 표면에 많은 주름이 있다. 이거 뭔지 알죠? 맞는 말? 주름, 그죠? 그러니까 뇌 뭐 사진 또, 또 그림 본 적 있죠? 어, 주름 있는 거 주름. 이거. 물론 주름진 거랑 그리고 어떤 그 아이큐 상관없고요. 관계없어요. 그래서 좋은 머리 나쁜 머리 그거랑 이제 뇌의 모습 뭐 상관없습니다. 세 번째, 대뇌에서 일어나는 정신, 정신활동의 대부분 속질에서 일어나냐? 속질 해봤자 이제 머리가 아니까 우리가 뉴런, 뉴런에서 보면은 꼬리보다 머리가 더, 더, 더 중요한 거. 그죠? 그래서 우리가 대뇌에서 가장 잘 활, 아, 자, 활발한 부분은 속질 아니고 많이 겉질, 겉질, X, 겉질이다, 겉질. 다음 네 번째, 좌반구는 몸이 왼쪽, 아, 틀렸죠? 서로 반대, 거꾸로. X, X, 틀린 거. 그래서 좌우 신경 교차가 어디서? 어, 연수. 그래서 일어나. 아이고, 어디냐. 다음 또 삼 번 문제. 일단은 자, 그림 척수의 구조와 신경 연결 같은 거 나오죠? 그렇죠. A랑 B가 있네요. 자, A가 잘 봐. A가 속질, 속질, B가 겉질, 그죠? 겉질, 겉질인데 C하고 또 D가 있지. 등 쪽. 그래서 C는 뭐니 그러면? 어떤 신경인데?
어, 손해? 아, 아니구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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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헷갈렸어.
그 척수인데 잘랐죠? 등 쪽이랑 배 쪽인데 일단 그 이제 자극의 그 자극이 지나가는 경로, 경로는 뒤에서 모아서 앞으로 나가는 거. 뒤에서 모아서 앞으로 나갑니다. 그죠? 나갑니다. 모아서 나갑니다. 그죠? 그래서 모아서 나가, 나가니까 뒤가 이제 구심성 뉴런이고, 그죠? C가 구심성, 구심성 뉴런이고, D가 즉 원심성, 원심성 뉴런이다. 그죠? 그래서 첫 번째, 자, 축삭돌기가 모여있어 백색질이다. C 어디야? 어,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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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가 돼, B. 첫 번째 B가 돼. B. 그래서 뇌랑 달라. 대뇌랑 반대다. 그래서 축삭은 이제 대뇌의 경우는 안쪽인데, 근데 속질인데, 그 척수는 거꾸로 반대로. 그래서 축삭이 이제 바깥쪽에 향한다. 두 번째, 신경세포체가 모여서 회색질 누구야? 얘는 어, A죠, A. A다. 속질. 서로 반대인 거. 어, 잠깐만. 아, 기호 이름, 아, 이름, 이름. B가 이제 겉질, 겉질, 겉질. 그리고 A가 속질. 그래서 기호 이름 쓰는 거. 세 번째, 운동신경 다발. 그냥 어디 있는 거? 어디 있어? D. D가. 그래서 뇌, 뇌에서 내린 명령을 반응기로 전달.
한다. 그럼 뭐야? 얘는 D. D고 얘는 뭐야? 이름은 원심성 뉴런 쓰는 거야. 원심성 뉴런이다. 또 원심성 신경? 뉴런? 어? 그치, 이게 아니네?
네?
얘는 어디? D지?
네.
얘 뭔데? 전근 후근 뭐야? 전근 후근 어디? 배쪽. 어, 전근.
전근.
전근. 그래서 D 전근 쓰면 돼. D 전근.
아, 원심성 뉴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근을 이루는 이제 뉴런 이야기. 뭐, 명칭은 D가 뭐냐 물어본 거야. 그래서 해봤자 후근 전근 그거 쓴 거예요. 이 자기 이름인 거예요. 뭐 틀린 거 아니야. 틀린 거 아닌데 그래도 써, 다 써, 써. 그래서 D는 전근이고 얘는 원심성 뉴런이다. 다음에 자 사 번. 자, 감각신경 다발로 감각에서 받아들인 감각 정보를 뇌로 전달. 뭐, 어, C. 그죠? C고 얘는 이름은 후근. 후근이고, 자, 후근 이루는 거 뭐야? 어, 얘는 그 구심성 뉴런이고, 구심성, 구심성 뉴런이고, 얘는 참고로 뭐냐면 그 감각이야. 감각 뉴런이다. 보면 돼요. 됐어요. 다음에 사 번 문제. 다음은 손에 뜨거운 물질 닿았을 때 무의식적으로 손을 떼는 반사신경으로. 제일 처음 자극 오고, 감각기 피부, 감각신경, 담력. 어, 뭐야? 다 어디로 가게? 일단 뜨거운 물질을 닿았을 때 중요 포인트 뭐냐면 무의식적으로. 그죠?
네.
무의식적으로.
네.
대뇌의 경우는 딱 저, 어? 뜨겁다. 어? 손, 손 뗄까? 떼야 돼? 안 떼야 돼? 어? 떼지 말까? 떼야지? 이것이 뭐 대뇌에서 하는 거.
네.
척수는 아 뜨거워! 이거다. 다음 척수. 포인트 이거다. 무의식적, 무의식적으로 하는 거. 그래서 대뇌에서는 무의식적으로 하는 거 아닙니다. 그죠? 됐나? 됐나? 차이점. 우리가 뜨거운 물체를 딱 우리가 대했을 때, 그때 무의식적으로 손 떼는 거야. 그래서 의식적으로는 참아야 돼, 참아야 돼. 이것은 이제 대뇌에서 하는 거야, 대뇌. 근데 척수는 딱 떼는 거 바로 떼. 자, 좀 애매하다 싶으면은 좀 뜨거운 좀 보니까 그 얼음, 차가운 얼음 딱 대봐. 어휴, 어휴, 차가워. 아닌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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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 것 같다.
네?
아무튼, 아무튼 뜨거운 거, 뜨거운 거, 뜨거운 물. 우리가 세수할 때 좀, 좀 더, 조금 더, 더 뜨거운 물. 혹시 그거 알아? 우리가 그 뜨거운 물이라면 딱 손, 손 대면 어 뜨겁다 하는 온도 몇 도 정도 될까 이게? 혹시 아나 그거?
아니요.
모르지? 난 해, 해봤다? 집에는 온도 좀 내가 해봤거든? 해봤는데 딱 대면 어 뜨겁다, 어 떼야지 하는 거. 이 정도. 이 정도 온도 한 오십 도, 오십오 도 되더라고. 근데 사람 경우 뭐 칠십 도, 팔십 도 그 견딜 것 같지? 못 견뎌. 사십 도, 사십 도, 뭐 시원 정도? 조금 더 높은 사십 도 정도 하면 어우 좋다 하는 거야. 그거보다는 뭐 사십오 도, 오십 도는 어우 좀 뜨거운데? 하면 손이 약간 빨개져. 그래서 오십오 도 막 넘어가면 어우 된 겁니다. 물론 화상은 안 입고. 그러니까 뜨거운데 그거 약간 피부가 약간 빨개지고 하는 거 정도.
그거 해봤자 보면 돼요. 아무튼 그래서 뜨거운 물 딱 치면 어, 어휴, 이것이 뭐야? 척수에서 척수에서 하는 거 알까 아나? 아니다. 그거 그냥 되네. 어, 뜨거운데 손 떼야지 하는 거 되네. 근데 딱 어휴, 이것은 척수에서 하는 거. 딱 뜨거운 거 딱 대었을 때 어, 뜨겁다 하는 거. 이것은 어, 되네.
아, 그럼 되네요? 어.
아, 느끼고 손 아직 안 뗐어, 그죠? 근데 손 떼 딱 대는데 어휴 뜨거워. 척수에서 하는 거야. 그러니까 해봤자 약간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약간 달라요, 그래서. 그러니까 보면 이제 뇌로 한번 대뇌로 한번 갔다가 온 순간에 시간이 좀 더 더 걸려. 근데 척수에서 바로 하면 바로 더 빨리 할 수 있는 거. 짧은 차이 해봤자 몇 초 안, 일 초도 차이 안 나. 영 점 영, 영 점 몇 초밖에 차이 안 나게. 그래요? 그다음 척수! 척수. 다음에 오 번. 자, 반사, 각 반사 중추. 중추가 어디면 이제 그 핵심적으로 하는 데가 어디냐, 그거야, 이게. 자, 동공반사 어디서 하는 거기? 어, 중간뇌. 중간뇌. 중간뇌, 이거. 그리고 적분비 반사. 이것은, 어? 재채기. 연수? 연수? 어, 뭐야? 아니야. 이거 척수? 척수, 척수. 척수, 척수, 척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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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음 세 번째, 재채기. 얘는 목이니까 얘는 연수. 그래, 그죠?
근데 저 적분미 반사가 뭐예요?
잘 안 나오는데, 이거. 뭐지? 까먹었다. 나 까먹었어. 그래서 이 얘보다 딴 일 나오는데? 아무튼 얘는 뭐냐, 얘로 그냥 이름만 돼, 이름만 알면 돼. 측에서는 딱 한번. 아무튼 그 저부터 뭐냐, 딱히 없습니다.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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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얘구나 이렇게 알면 돼. 여기서 우리가 좀 참고로 보면은 어떤 맛이냐면 이제 우리 음식 먹을 때 침 나오는 거. 예를 들면 저 좋아하는 음식 뭐야? 어떤 거 좋아해?
연어.
어?
연어.
연어. 아, 연어에다가 이제 그 이제 뭐냐 소스 발라서 먹을 먹을 거. 예를 들면 레몬. 소스 레몬 소스 발라서 먹을 때 보면은 자 이번에 침 침이 생겨 안 생겨?
생기죠.
생기죠. 왜 생깁니까?
맛있어 보였어.
응?
맛있어 보였어.
어, 일단 먹어봤으니까 어떤 경험.
네.
이때 보면 이것을 생각하니까 생각하니까 침 나와, 침, 침 나와, 침, 침 나온 거야. 이것은 과거 어떤 경험이야, 경험. 경험이니까 얘는 어떤 맛하게? 얘는 조금 마사. 되네. 저 대뇌에서 하는, 하는 이제 조금 마사, 조금 마사고, 조금 마사. 그리고 이거 말고 이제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음식 먹으면 이제 침 나와. 그래서 음식 먹으면, 음식 먹으면 침 나와. 그렇죠? 그래서 어린애들도 보면은 입에 뭐 들어가면 이제 침 나온다고. 그것은 그냥 이건 무조건 마사.
무조건 반, 무조건 반사다. 참고로 얘는 한 중추가 되면 목 위니까 얘는 연수에서 합니다. 이게 그래서 중요한 점 뭐냐면 침, 침 나오는데, 침 나오는데 그냥 생각하면 침 나오는 거. 그래서 어떤 과거 경험이야. 먹어봤으니까. 안 먹어본 사람 몰라. 어쩌라고 한다고. 왜? 그거. 근데 일단 우리 먹어본 사람은 뭔지 아니까. 한번 경험해봤으니까 침 나온다고. 는, 는 조건 반사고. 그리고 근데 먹으면 아무거나 먹으면 입에 침 나오는 거.
무조건 반, 무조건 반사.
아니 무조건 반사다. 얘는. 어, 무조건. 그래서 침 흘릴 때 경우는 잘 봐야 돼. 어떤 경험으로 또는 어떤 훈련으로 해서 침 나오는 건지 아니면 그냥 원래부터 그냥 나오는 건지. 그냥. 예를 보면 이제 뭐, 뭐 파블로프 개실험, 파블로프 개실험 때문에 되게 유명한 거니까 애들이 무조건 침 흘리면 무조건 이제 조건 반사. 근데 그건 아니야 이게. 우리가 음식 먹으면 침 나오는 거. 그래서 우리가 음식 먹, 먹으면 경험이 없어도 자, 자, 아, 내가 침, 그럼 나 침 나온다고. 원래 그래. 그래서 어린 애들도 어린 조그만 애, 그 갓난애기도 보면 다 똑같이 입 뭐 들어보면 다 침 나와요. 원래 그래요. 이거 좀, 좀 중요해 이거. 아니 그럼 얘는 됐어 됐고. 얘는 그냥 외워라. 자, 뭐냐면 자, 분명히가 뭐야? 목 아래다. 목 아래는 뭐야? 전부 다 척수다. 전부 다. 우리 위치로 잘 봐, 위치. 그래서 중간에 해봤자 동공 이거밖에 없고, 그리고 목 위는 연수, 목 아래는 척수 해주면 돼. 그래서 어떤 원리고 그것은 굳이 뭐 할 필요가 없어. 그렇죠? 그것은 나중에 이제 대학교 가서 그때 뭐 생명과학 그 전공 하던가 아니면 의사, 의대, 의대 화이팅. 네. 요즘에 그 병원 파업하던데? 어제부터인가 파업 뭐 하던데? 그 윤석열 해서 뭐 의대 정원 뭐 이천 명 늘린다고 해가지고 그, 그것도 더 좋은 거 아닌가? 본인들이 어떤 밥, 그냥 밥벌이가 좀 잘 안 돼서인가? 의사 돈 많이 벌잖아. 한 보통 한 이, 삼억 벌지 않아? 모르겠네. 연봉이. 근데 자기 밥그릇을 더 지키려고 하는 건가? 모르겠다 이거. 의사 많으면 좋은 거 아닌가? 아닌가? 간호사가 좀 없나? 뭐, 그래서 뭐 병원 지금 파업하는데 뭐 뉴스 보면 이제 뭐 뭐냐, 뭐 뭐냐 어디야 뭐 삼성병원 무슨 뭐 아산병원 되게 큰 병원들 파업해가면서 이제 대학병원도 파업하고 뭐 의료 대란 모르겠나 그래요? 넘어가 패스 넘어간다. 의대 가야지. 왜 왜 왜 왜, 의대 뭐 의대 좋아요?
에이.
좋아요? 갑니다. 넘어갑니다. <laughs> 다음 됐어. 그리고 다음 말 좀 맞춰봐.